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저는 서울교회에서 온 우승현 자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는 그 제 정체성을 선포하기 위해 왔거든요. 어, 제 정체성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람, 참사람이 저고요. 그 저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피조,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인 그 한 사람입니다. 예. 어, 정말 이 얘기만 해도 어, 저는 뭐 정말 음, 뭐 다른 얘기가 필요 없고 정말 이 한 사람 안에서 어, 우리가 발견이 됐기 때문에 정말 그 한 사람이라는 말이 요즘에 너무 와닿거든요. 어, 정말 이 판이 바뀐 세계잖아요. 판이, 어, 판이 완전히 뒤집힌 세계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세계에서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음, 저는, 어, 그 처음에, 어, 그 자길 삼촌을 통해서 제가 이 구속의 복음을 알게 됐는데, 어, 정말 이 양생회에서 같이 교제를 하면서, 어, 너무 그 새로운 이 세계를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어, 뭐 말로 이렇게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너무 새로운 세계라서 너무 신기하고, 어, 너무 참 처음에는 이게 뭐지? 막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정말 와, 이런 세계가 있었네 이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정말 이거를, 어, 선포하는 것만이, 제가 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만이, 어, 제가 살 길이고 그것이 제 정체성이라는 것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뭐 너무 쉽더라고요. 이 세계는. 예, 너무 쉽고 너무 가볍고 뭐 남, 남을 것이 없는, 뭐 더 이상 제가 찾아 헤맬 것이 없는 그런 세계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이 소유와 존재의 판이 완전히 갈라져서 어, 이 구별된 세계에 오니까 제가 어, 그 정말 완전한 구별이 되니까 어, 그 완전한 연합이 찾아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것은 정말 그 누리는 사람들만 아는 세계더라고요. 이 보는 사람들만 보는 세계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말로 설명할 것도 없고 사실 그냥 그 내가 그 사람이다 그것만 인정하면 되는 세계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말 <laughs> 너무 쉽고 가볍고 간단해서 뭐 제가 여기 와서 정말 무슨 말을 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정말 제 존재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람입니다. 그 말만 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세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음, 뭐 정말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의 자리는 어, 하나님도 버리고 그 사탄도 버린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모두가 다 버리고 간 그 자리인데 거기에 제, 어, 저의 참, 어, 가, 존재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발견하니까 너무 그 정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더라고요. 너무 새로운 세계고, 어, 저는 그 정말 영원한 블루오션이다, 이 세계가. 정말 어, 다 버리고 간 세계잖아요. 모두가 버리고 간 세계인데 여기서 어, 정말 끊임없이 그 생명이 샘솟는 그런 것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의 세계고 영원한 블루오션의 세계다. 저는 정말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정말 제가 발견하지 않으면 아무도 정말 발견해 줄 수 없는 세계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찾아야지 내가 내가 내 입으로 선포를 하고 내가 그 사람입니다 하고 인정을 해야지 발견할 수 있는 세계잖아요. 그래서 너무 쉽고 뭐 정말 더하고 더 뭐 덧붙일 것이 없이 너무 어 정말 온전한 세계고, 어, 사람이 그냥 이 위치에서 지어졌구나, 이것이 그냥 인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정말 어, 이 말도 이렇게 뭐 정말 제가 제 입으로 하는 말이고, 어, 정말 누구도 대신 해줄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기 와 있습니다. <laughs> 예, 여기에 와서 예, 선포를 하고 있고, 음, 정말 그것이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 인생에 그 목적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 목적으로 이제 살게 되었고, 정말 다른 어떤 것도 제 존재 가치를 침범할 수 없더라고요. 저는 어, 그 위치가 너무 소중하고 너무 당연하고 어, 너무 어, 정말 쉬워서 뭐 어떤 다른 말을 할 것도 없고, 어, 제가 그 위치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하는 말밖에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정말 이렇게 이 위치를 온전하게 누리는 사람들이 너무 소중하고, 정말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같은 언어로 연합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은 언어로 말하는 것이, 세상은 다 바벨을 쌓고 있잖아요. 그 바벨의 세계잖아요. 근데 정말 완전히 다른 반대인 판이죠. 정말 세상과는 완전 다 반대인 판이고, 어, 제가 어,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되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놀랍거든요. 그래서 음, 저는 정말 이제 뭐 어떤 그 소유의 세계도 이렇게 정말 저의 어떤 존재와는 완전히 구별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것이 이렇게 완전히 나누어졌고, 어, 그 존재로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이 얘기가 뜬구름 같은 <laughs> 얘기일 수 있고, 정말 이걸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어, 정말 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얘기일 수 있는데, 어, 정말 어, 이, 어, 존재의 세계에서 제가 발견이 되었다는 것이 너무 저는 정말 행복하거든요. 어, 정말 행복하고 더 이상 뭐 제가, 어, 추구할 것이 없고 바랄 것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위치를 선포하는 것만이 저의 남은, 어, 정말 어떤 진짜 위임, 위임을 받은 것 같아요. 어, 정말 위임을 받은 인생이 영광스러운 인생이잖아요. 저는, 어, 정말 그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왔고, 음, 그 십자가에서, 어, 내려오지 못한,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의 자리가, 어, 정말 저의 유일한 위치고, 어, 또 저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인 그 위치가 저의 그 정체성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그 정말 이렇게 이 분, 여기 와, 와주신 분들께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제가 똑같은 얘기 계속 하는데 이거 들으러 <laughs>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하거든요. 저는. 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음, 여기 와 계실 수 있다는 것이 저는 뭐 정말, 어, 이 위치를 다 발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뭐 제가, 어, 정말 무슨 특별한 말을 하는 것도 아닌데 정말 와, 와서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고, 어, 정말 한 위치에서 이렇게, 어, 누리는 것이 너무 감사하거든요. 어, 그리고, 어, 저는 뭐 이렇게 정말 제가 어떤 사람인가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 남은 인생에서 나는 그 사람이다. 나는 십자가에서 내려, 어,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사람이다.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제가 뭐 네 시간 반을 차를 타고 왔거든요. 그래서 분당에서 왔는데 뭐 정말 오는 길이 너무 즐겁더라고요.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어, 진짜 음, 뭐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요. <laughs> 머릿속에 뭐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 생각도 전혀 없고 그냥 내 얘기를 하면 되겠구나. 내가 누군지 얘기를 하면 되겠구나. 그냥 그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말 이 저의 이 어떤, 음, 존재의 자리에서 어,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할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 얘기를 할 것밖에 없고 너무 쉽잖아요. <laughs> 그 얘기를 하는 것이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건 너무 쉬운 세계고 그냥 내가 나를 발견하는 세계고 그 한 언어가 와서 어, 내가 누군지를 밝혀주는 세계고 그래서 너무 확실하고 분명한 세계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저는 이렇게 대구 분들을 잘 모르고 서울교회도 잘 안 나가서 이렇게 사람들을 잘 몰라서 어색하고 그런 거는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우리는 한 존재로 만나고 있잖아요. 한 사람으로 만나기 때문에 정말 그것만이 정말 유일한 연합의 자리더라고요. 그 존재의 자리에서만 그 유일한 연합이, 어, 온전한 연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거를 선포하는 것밖에 뭐 제 남은 인생에서 할 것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정말 이렇게 낯선 대구에 와서 제가 진짜 뭘 하고 있지 아까 그런 <laughs> 생각이 잠깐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너무 당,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 정체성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어떤 환경도 이제는 감사하게 이렇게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사람은 위치구나. 이 위치 문제가 전부구나 하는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소중하고 아, 정말 나도 가, 그 사람이다. 나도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다. 이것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세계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정말 이런 세계가 펼쳐졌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어, 이 제가 이렇게 모르는 어떤 미지의 세계지만 제가 계속 그 길을 더 깊이 깊이 가고 있고 저를 더 깊이 발견하고 있고 어, 그 세계이기 때문에 어, 뭐 정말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고 그냥 나는 그 사람이다. 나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 안에 있는 사람이다. 뭐 그것만 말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뭐 정, 어, 여기까지 와서 더 많은 얘기를 <laughs> 하고 싶은데 어, 정말 어, 말이 잘 안 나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오면서 생각을 많이 하면서 왔는데 <laughs> 음, 그리고 어, 정말 이렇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너무 새롭고 정말 이 세계에선 항상 감동이고 항상 그 정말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세계를 간다는 게 사실 두려운 일이잖아요. 정말 두려운 일인데 어, 정말 그것이 어, 나에게 정말 유일한 어, 뭐 삶의 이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 그런 마음이 들고 어, 정말 이 세계를 이렇게 먼저 가, 가주시는 분들이 너무 정말 음, 어, 저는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정말 이렇게 존경을 한다고 그럴까? 정말 어떻게 이 세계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 세계를 좋아하고 어, 정말 이것만 다인 분- 사람들이잖아요. 이 존재의 세계가 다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함께 누리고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어, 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든 어, 저는 정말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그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그 피조물이고 어, 정말 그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 얘기, 어, 정말 하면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정체성이 더 분명해져요. 그래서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어, 정말 이렇게 제 위치를 발견하는 유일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뭐 이것을 어, 제가 사- 뭐 정말 이렇게 죽는 날까지 이것을 제가 계속해서 어, 선포하고 어, 또 발견하고 항상 매일매일 발견이 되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뭐 그러니까 매일이란 어떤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어, 제가 더 깊이 발견되는 세계이기 때문에 어, 정말 이렇게 제가 뭐 떨지 않고 얘기하는 하는 것도 정말 저, 저로서는 대단한 거고 <laughs> 어, 정말 너무 편안해요. 너무 편안해서 지금 뭐 말을 잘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그렇지 어, 정말 너무 이렇게 감사, 감사하고 어, 정말 이 세계를 열어주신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 세계를 함께 이렇게 갈 수 있는 분들이 계셔서 저는 이 세계를 계속 갈 수 있는 것 같고 어, 함께 이렇게 누리는 세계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제가 제 정체성을 계속 선포하고 어, 어, 저는 그 사람입니다. 그 존재로서 와- 온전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 제 인생의 사명이 되었고 어, 정말 이 길을 열어부, 열어주신 어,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정말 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laughs>